이거 그냥 호랑이가 아니라 검치 호랑이잖아. 안녕하세요. 전 생존 분야의 전문가 로빈 그리스라고 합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픈데요. 아, 마침 뒤에 악어가 있군요. 악어는 저한테 아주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죠. 그럼 제가 이 악어 소굴에 들어가서 악어를 한 마리 잡아보도록 하죠. 덤벼라! 헛, 아니, 안 돼! 아니, 악어가 생각보다 너무 강력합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돼! 나와, 안 돼, 나와, 안 돼! 아, 아무래도 악어는 안 될 것 같다. 아이, 근데 배고프면 어떡하지? 아, 설마 이렇게 흙이라도 캐서 먹을 수 있으면. 아, 그럼 그렇지. 아, 베어그릴스라도 흙은 못 먹어. 아, 아니 근데 이거 먹었다고 해도 간에 기별도 안 차겠다. 어, 어떡하지? 어? 뭐야? 주민과는 다른 사람 있네? 안녕하세요 아저씨. 뭐 딱 보니까 우물에 뭐 빠뜨리셨나 본데? 뭐 문제 있어요? 흥아 흥아. 아니, 뭐라는 거예요? 아저씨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흥아 흥아 울고 있잖아. 여자가 울고 있는데 매너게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뭐 여자예요. 뭐 할아버지구만. <laughs> 어쨌든 뭔 일이에요? 호랑이들이 나의 보물을 가져가 버렸어. 아, 호, 호랑이요? 아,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 저 먼저 갈게요. 아니 잠깐, 나같이 연약한 여자를 호랑이들에게 잡아먹히도록 두고 갈 거야. 아니 저는, 아니 연약해 보이지 않는데요. 아니 뭐 그리고 호랑이가 마을까지 쫓아올 일이 뭐가 있어요. 홍아 홍아, 동네 사람들, 이 남자가 날 울렸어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딱 기다려요. 금방 갔다 올게요. 어머, 날 위해 이렇게까지. 아 참, 그곳의 호랑이는 좀 특이하니까 조심해. 에? 아니 특이하면, 아 호랑이가 뭐 특이하면 얼마나 특이하겠어요. 무서운 거밖에 더해요. 알았어요. 금방 갔다 올게요. 여기서 딱 기다려요. 아 근데 어디로 가면 돼요? 아니 뭐 여긴가? 여기로 가면 되겠지 뭐. 아, 여기가 아니지. <laughs> 어, 다 왔다 다 왔다. 어, 뭐야? 이거 그냥 호랑이가 아니라 검치 호랑이잖아. 아니 이거 그 신생대에 살았던 동물들이 왜 여기 있어? 와, 엄마 미치겠네. 오메. 아, 그럼 어쨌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생존 분야의 전문가 로빈 그리스입니다. 이번에는 어, 검치 호랑이를 잡아볼 건데요. 이 검치 호랑이들은 아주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오늘은 이 호랑이를 먹지 않고 저기 있는 저 보물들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아, 마침 저기 있군요. 어, 잠깐만요. 아니 근데 숫자가 너무 많아요. 이걸 어떻게 피해가요? 어, 큰일 났네. <laughs> 어, 일단은 호랑이들은 점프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흙을 파서 저기로 도달하면 되죠. 하지만 이 작업은 아주 위험한 작업이기 때문에 꼭 보호자와 함께 동행한 후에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아이 몰라, 그냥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안돼, 안돼. 꺼내. 어, 어, 어.
저는 너무 작고 어리석은 오리인 것 같습니다. 호랑이들이 저를 공격하지 않습니다. 아이 그럼 자 그럼 제가 호랑이들과 교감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호랑이들아. 안녕, 오랜만이야. 내가 잠깐 쓰담쓰담 해도 되겠니? 쓰담. 와, 어, 때리니까 반응을 합니다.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안 돼. 오, 어, 왜 때려, 왜 때려? 어, 아니, 여러분들, 저 방금 죽을 뻔했습니다. 호랑이들은 교감을 아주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큰일 났어요. 보물을 찾아와야 되는데 호랑이들과의 교감을 나누는 게 아니었어. 어떡하지? 보물이 바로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하지만 호랑이들은 끝까지 저를 용서해주지 않을 모양이군요. 이렇게 된 이상 아까 그 방법을 써서 보물들을 구해와야겠어요. 남은 피는 반칸이에요, 반칸. 이 호랑이들을 어떻게 따돌릴지 잘 봐주십시오. 이렇게 비밀 기지를, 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만약에 제가 살았었다면 더 재밌는 스토리가 있었겠지만, 어, 어쨌든 죽었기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번 모드는 여러분들이 많은 신청을 하셨던 바로 모크리처 모드인데요. 어, 정말 동물이 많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토끼도 있고요. 오, 뭐 이렇게 거북이도 있어요. 거북이는 때리면은 이렇게 뒤집어져가지고 이렇게 막 철소리가 나요. 이렇게 탱탱탱탱. 뭐 그리고 쥐도 있어요. 쥐. 이렇게 하얀 쥐도 있고, 아까 보니까 약간 갈색쥐? 갈색쥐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오리. 아, 근데 아쉽게도 노란 오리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아깝다, 아깝다. 그쵸? <laughs> 그리고 얘는 어, 어, 살짝 천천히 비껴가죠. <laughs> 천천히 비껴가죠. 어? 얘도 공격 안 하는데? 야, 너도 나랑 교감해볼래? 야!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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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어. 안 돼!
Kiss for you.